36년 만에 돌아온 탑건의 후속편을 가지고 여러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 영화가 조만간 사라질지도 모르는 것들의 아름다움에 대해 역설하는 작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서사의 측면에서 보면 탑건 매버릭은 앞으로 사람이 조종하는 전투기는 필요가 없어지고 오로지 인공지능이나 기체의 성능만이 중요한 쟁점이 될 거라는 시각에 맞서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여전히 파일럿의 전술적인 판단력과 기량으로 작전의 성패가 좌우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영화 제작의 측면에서도 전하는 메시지는 유사합니다. 그린스크린과 가상 캐릭터가 곧 현장에서 연기하는 진짜 배우들을 몰아낼 거라는 예상에 맞서서 이 영화는 전투기에 실제 배우들을 태워가며 찍은 장면들의 압도적인 생생함이 여전히 대체 불가능한 것임을 증명해냅니다. 셋째로 영화를 관람하는 환경의 측면에서 생각해보면은 이 영화는 극장에서 영화를 보는 시대는 이제 끝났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OTT가 대세가 됐다는 진단에 대항하고 있습니다. 탑건 매버릭은 아직까지 좋은 영화는 영화를 보기 위해서 전문적으로 설계된 공간에서 감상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재확인시켜 줍니다. 저희 생활인의 시계 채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네 번째 요지입니다. 이 영화는 기계식 시계가 프로페셔널 파일럿들에게 의미 있는 장비로 활용되던 시절은 지나갔고 결국 스마트워치가 기존의 아날로그 시계들을 모두 대체해버릴 것이라는 진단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탑건 매버릭의 주요 인물들은 36년 전과 마찬가지로 기계식 아날로그 시계를 손목에 차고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의 주요 인물들은 어떤 시계를 차고 극중에서 등장할까요? 여기저기서 IWC라는 대답이 벌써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한국 개봉에 발맞춰서 IWC가 한강에 드론을 띄워가면서 멋지게 홍보에 나서기도 했고요. 이 회사는 1930년대부터 파일럿 시계를 만들어 온 역사적인 명가이기도 하고 미 해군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현실의 탑건 스쿨, 그러니까 해군 전투기 병기 학교의 졸업생들을 위한 시계도 독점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당연히 영화 안에서도 IWC의 파일럿 시계들이 상당히 비중 있게 등장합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주인공 커플은 IWC가 아닌 다른 브랜드의 시계를 차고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탐 크루즈가 연기한 우리의 매버릭, 피트 미첼 대령이 어떤 시계를 차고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매버릭의 선택은 포르쉐 디자인의 크로노그래프 1 모델 번호 7176S라는 시계입니다. 이 모델은 1986년에 탑건 1편에서도 매버릭의 시계로 등장했었는데요. 수십 년 동안 승진도 거부하면서 직접 전투기를 모는 한결같은 인물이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인지 만년대령 매버릭은 기추 한번 하지 않고 극중에서 같은 시계를 차는 걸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매버릭은 시계만 포르쉐 디자인을 차는 게 아닙니다. 공교롭게도 매버릭의 여자친구들이 다 포르쉐를 몹니다. 1편에서 연인으로 등장했던 켈리 맥길리스가 연기한 찰리 블랙우드라는 캐릭터는 포르쉐 356 스피드스터를 몰았고요. 2편에서 제니퍼 코널리가 연기한 새 연인 페니 벤자민은 포르쉐 911S를 몹니다. 어떤 면에서는 매버릭이 참 소나무 같은 취향을 갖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크로노그래프 1은 유명한 911의 디자이너이기도 한 페르디난트 알렉산더 포르쉐가 설립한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내놓은 첫 번째 시계입니다. 물론 포르쉐에서 직접 시계를 생산까지 한 건 아니고요. 다른 스위스 시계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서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포르쉐 디자인은 나중에 IWC 같은 좀 더 명성 있는 시계 회사랑 협업을 하게 되지만은 초창기에는 올피나라는 상대적으로 작은 회사가 포르쉐 디자인의 시계 생산을 맡았습니다. 탑건의 1편과 2편에 연달아 등장하는 것 말고도 이 시계의 역사적인 의의가 있습니다. 72년 당시에 크로노그래프 1은 처음으로 PVD 코팅이 스틸로 된 케이스와 bracelet 전체에 적용이 된 상용 시계였다고 합니다. 당시에 흔하지 않았던 블랙아웃 시계가 가진 시크함이 매버릭의 반항아 이미지와 잘 어울려서 1편에 등장하지 않았을까 짐작을 해봅니다. 41mm의 직경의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 시계 유리로는 미네랄 크리스탈이 사용이 됐고요. 튼튼하기로 정평이 난 르마니아 5100이라는 오토매틱 크로노그래프 무브먼트에 의해서 구동하는 시계입니다. 탐 크루즈가 영화 속에서 찾던 것과 같은 모델을 수배 중이시라면은 이베이나 크로노24 같은 해외 중고시계 판매처를 검색해서 70년대와 80년대에 나왔던 빈티지 모델들을 구하시는 게 가장 좋을 텐데요. 가격은 주로 3,000불에서 4,000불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꼭 포르쉐 디자인이라는 브랜드를 고집하지 않으신다면은 동시기에 거의 같은 디자인의 시계들이 있습니다. 호이어의 모델 번호 510 시리즈나 르주르의 빈티지 크로노그래프 모델들을 검색해 보시면 될 텐데요. 물론 여기서 호이어는 지금의 태그 호이어의 전신이고요. 르주르는 프랑스 브랜드 예마가 북미 시장에서 활용하던 이름이었습니다. 70년대나 80년대에 나온 시계 케이스의 블랙 코팅이 벗겨진 게 흉하다고 생각되신다면은 포르쉐 디자인의 현행 모델들이 대안이 될 수 있을 텐데요. 크로노그래프 1의 이름과 디자인을 다행히 그대로 계승하는 시계가 있습니다. 100m의 방수 성능에다가 케이스의 소재가 티타늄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엔진은 벨주 7750을 자체 수정해서 코스크 인증을 받고 flyback 기능까지 추가하는 장족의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요즘 시계답게 사파이어 크리스탈도 채택하고 있고요. 문제는 가격이 심지어 빈티지 모델보다 훨씬 비싸다는 건데요. 올해 11월 출고되는 생산분의 선주문 가격이 무려 9,650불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 구매를 진행했을 때 요즘에 불리한 환율에다가 관부가세에 더해서 개별 소비세까지 생각하면은 거의 뭐 1,000만 원 후반에서 2천만 원에 육박하는 예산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버릭의 새 연인인 페니 벤자민은 아주 오래된 빈티지 롤렉스를 왼손이 아니라 오른손에 차고 등장합니다. 익스플로러 모델 번호 1016을 steel bracelet에다가 매칭을 했는데요. 제니퍼 코널리의 아우라 때문에 시계의 품격이 한층 더 고양된 모습입니다. 롤렉스의 브라운 다이얼이 나온 적이 있었나 하실 텐데 이건 사실 검은 다이얼이 햇볕에 장시간 노출이 되면서 아름답게 변색이 된 겁니다. 페니 벤자민이라는 캐릭터와 이 빈티지 익스플로러는 기가 막히게 어울리는데요. 능동적이면서도 당당한 여성이라는 설정을 롤렉스의 스포츠 시계로도 보여주고 있는 거겠죠. 사실 탑건 시리즈는 비공식적으로 롤렉스와 꽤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86년도에 나온 1편에서도 롤렉스 시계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등장하는데요. 조종간을 잡고 있는 매버릭의 손목에 서브마리너가 채워져 있는 씬이 있습니다. 하지만 극중에서 매버릭은 포르쉐 디자인의 시계를 시종일관 차고 있었기 때문에 이건 소품팀의 실수나 편집의 실수로 들어간 장면으로 보입니다. 탐 크루즈의 조종 대역을 하던 실제 해군 조종사분이 차고 있던 시계가 노출된 게 아닐까 추정하고 있습니다. 매버릭의 라이벌 톰 카잔스키, 그러니까 아이스맨 역할을 맡은 발 킬머는 1편을 촬영하는 동안 GMT 마스터 2와 데이저스트를 번갈아 차고 촬영장을 배회했다고 하는데요. 발 킬머의 두 시계 중에서 극중에서는 아마 GMT 마스터가 등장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반항아 이미지를 가진 매버릭이 포르쉐 디자인이라는 잘 알려지지 않은 시계를 차고 있고, 권위에 잘 순종하는 엘리트 역할을 맡은 아이스맨이 롤렉스를 찬다는 것도 좋은 대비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피트 미첼 대령과 페니 벤자민을 제외한 2편의 나머지 주요 인물들은 IWC의 파일럿 시계를 차고 있습니다. IWC는 1940년 독일 공군의 플리거, 1943년에 영국군의 WWW, 1948년 영국 공군의 마크 11으로 이어지는 아이코닉한 밀리터리 파일럿 시계의 제작과 생산에 참여한 엄청난 헤리티지를 자랑하는 시계 브랜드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미 해군과 파트너십도 맺고 있는데요. 영화 속 등장인물들은 해군 전투기 병기학교를 거쳐간 최고의 파일럿들이라고 설정되어 있으니까 그 설정에 맞게 이 인물들은 오직 그 학교 졸업생들만 구할 수 있다는 IWC의 SFTI 에디션을 차고 있습니다. 두 가지 버전이 등장하는데요. 하나는 41mm 크기의 블랙 세라믹 케이스를 가진 3hands 파일럿 시계 마크 18이고요. 다른 하나는 44.5mm 크기의 블랙 세라믹 케이스에 6, 9, 12 카운터가 담겨있는 파일럿 크로노그래프입니다. 두 시계 모두 날짜 기능이 있고 9시 방향에 해군 전투기 병기학교의 로고가 그려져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영화 속의 파일럿들은 전투 풋볼을 하는 장면 빼고는 푸시업을 할 때나 전투기를 몰 때나 시종일관 이 시계들을 차고 나옵니다. 이 영화에서 매버릭 다음으로 중요한 인물이 위플래시의 마일스 텔러가 열연했던 루스터일 텐데요. 루스터는 두 버전 중에서 크로노그래프 버전을 오른손목에 차고 있습니다. 반면에 모니카 바바로가 연기한 피닉스나 루이스 풀먼이 연기한 밥 같은 경우에는 마크 18을 왼손목에 차고 있습니다. 나머지 인물들도 다 IWC의 두 제품 중 하나를 차고 있는 건 확인이 되는데 클로즈업이 많지 않아서 누가 뭘 차는지 다 확인하기는 힘드네요.
영화 속 시계와 똑같은 모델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미 해군의 전투기 병기학교에 입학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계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거겠죠. 다행히 IWC는 영화에 등장하는 시계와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은 민간인용 버전을 따로 만들고 있습니다. 마크 18 같은 경우에는 9시 방향의 해군 전투기 병기학교의 로고 대신에 영화 탑건의 심벌을 찍어 두었습니다. 민간인 버전이지만 한 1m 정도 거리에서는 영화 속 시계와 거의 구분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셀리타의 SW300-1 movement를 통해서 구동합니다. 가격은 770만원이 책정되어 있고요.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게도 영화 속 시계와 달리 다이얼의 로고가 없습니다. 아마 디자인이 지저분해지는 걸 원하지 않은 것 같아요. 대신 초침의 counterbalance에 전투기를 빨간 실루엣으로 집어넣는 재밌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column wheel 방식으로 구동하는 manufacture movement가 들어가는 만큼 가격은 1260만원으로 좀 더 높습니다. 둘 다 한정 생산 시계이고 한국에 몇 개가 들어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 탑건 기념 에디션 중에서 가장 영화 속에 등장하는 모델과 가까운 시계라서 어쩌면 구하기 힘들겠다는 짐작도 되네요. IWC의 시계는 영화의 클라이맥스에서도 한 번 더 등장하는데요. 영화를 위해서 특별히 제작한 것으로 추정되는 크로노그래프 회중시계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회중시계는 인터넷에서 해당 장면을 찾아볼 수도 없고 IWC의 카탈로그나 홈페이지에도 등장하지 않네요. 이렇게 영화 속에 등장하는 시계까지 싹 훑어보고 나면은 탑건 매버릭이 사라져가는 아날로그의 매력을 예찬하는 영화라는 점이 더 잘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인 전투기가 하늘을 지배하고 가상 캐릭터가 배우들을 대체해버리고 사람들이 어느 순간 영화관이나 기계식 아날로그 시계를 찾지 않는 시대가 올지 모릅니다. 그러나 탑건 매버릭은 매버릭의 입을 빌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Maybe so, sir.
그럴지도 모르죠.
But not today.
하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탑건 매버릭을 혹시라도 아직 못 보셨다면 반드시 극장에 걸려있을 때 관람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영화의 매력의 상당 부분은 정교하게 잘 짜여진 비행 장면이 주는 시청각적 쾌감에서 옵니다. 그래서 아무 극장에 가시기보다는 스크린과 사운드 시스템을 잘 갖춰놓은 상영관을 수배하셔서 찾아가시는 게 매우 중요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 채널, 저는 호스트 김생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